지금까지 삼백오십 명이 시도해서 구십사 퍼센트의 완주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온라인 강의의 평균 완주율을 고려하면요, 매우 높은 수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도요, 규칙을 정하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하면 혼자 하는 것보단 훨씬 성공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저희들은요, 겨울방학을 맞이해서 열심히 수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는요, 신세계 아카데미와 함께하는 육십 일 초등연산 챌린지 영상을 보냈었는데요. 이번에는 저희들 자체 프로그램인 에이급 정석 최상위 수학 챌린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처음에는요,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학생들이 습관이 중요한 거 아는데 실제로 행하기는 좀 어렵고요. 수학 공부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수학과 습관을 한데 모아서 프로그램을 만들면 괜찮지 않을까? 라고 말이죠. 그렇게 생각하니까요, 눈에 들어왔던 것이 심화 수학의 대표격인 에이급 수학 문제집이었습니다. 왠지 공부를 잘한다고 하면 한번 풀어봐야 할 것 같기는 하고요. 집에서 막상 풀리려고 하면 그 난이도가 높아서 실제로 끝까지 풀기가 좀 어려운 문제집입니다. 그리고 주요 학군지를 제외하면요, 오프라인에서 에이급 수학 수업을 여는 것도 쉽지 않기 때문에 여러모로 약간은 불편한 문제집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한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풀면 좋기는 하고요. 그래서 학생과 학부모님들에게는 언젠가 한번 풀고 싶기는 한데 풀자니 좀 부담이 되는 그런 묘한 위치를 가지고 있는 문제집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요, 이 문제를요, 온라인 습관 모임으로 풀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들의 목표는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습관의 힘을 깨닫는다. 작은 것을 쌓아서 큰 성공을 만듭니다. 굉장히 좋은 말이지만 와닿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것을 수학 문제집이라는 주제로 풀어본다면 삼 개월 혹은 이 개월 만에 한 권의 문제집이 끝나는 경험을 하게 된다면, 아, 매일 조금씩 문제를 풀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어느새 다 풀려있네? 그럼 이 힘으로 다음에 또 다른 것을 도전해야지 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둘째, 수학 실력 향상으로 인한 성공 경험입니다. 학생들이 꾸준히 이 문제집을 다 푼다면 수학 실력이 향상되기 때문에 다음에 더 큰 것을 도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래서 챌린지의 세부 운영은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각 과목별로 입학 테스트를 칩니다. 왜냐하면 이게 문제집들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입학 테스트를 통과해야지만 완주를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자격인 입학 테스트를 칩니다. 두 번째, 입학 테스트의 기준인 칠십 점을 넘은 학생들은요, 학생과 학부모님들과 함께 해당 방에 모입니다. 그래서 그 방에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주 육 일 동안 하루에 정해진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숙제 검사는요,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에 하고요. 저희들이 인증 현황 공유를 밤 열 시 반쯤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까지 해주시면 저희들이 인증 현황을 취합해서 공유해드립니다. 원래는요, 이 과정을 저희들이 개발한 쌓다 앱으로 하려고 했는데요.
일단 일월에는 재원생들만 이 쌓다 앱을 활용을 하고요. 사월부터 전체 학생들에게 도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숙제를 하다 모르는 문제는요, 선생님들이 모든 문제풀이 영상을 찍어놨거든요. 그것을 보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A급 수학의 경우에는요, 가장 쉬운 C스텝은 하루에 아홉 문제, 중간 난이도인 B스텝은 하루에 여섯 문제, A스텝일 경우에는 하루에 다섯 문제로 책정을 했고요. 한마디로 하루에 다섯 문제에서 아홉 문제 사이를 풀면 됩니다. 수학의 정석인 경우에는 더 어렵기 때문에 하루 세 문제를 풀면 되고요. 최상위 수학은 양이 조금씩 달라서요, 그 진도를 현황표 위에 적어놨으니 그것을 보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그 챌린지가 다 끝나고 나서 완주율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장학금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함께하는 동료들, 하루에 적은 수의 문제들, 동영상 문제풀이 강의, 인증 현황 공유를 통한 건강한 자극, 장학금 제공 등 학생들의 습관과 수학 실력 향상을 위해 할 수 있는 것들을 모두 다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최선을 다하니까요, 기적이 일어났는데요. 저희들이 이 챌린지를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시작했는데요. 지금까지 삼백오십 명이 시도해서 구십사 퍼센트의 완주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온라인 강의의 평균 완주율을 고려하면요, 매우 높은 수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정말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온라인에서도요, 규칙을 정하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하면 혼자 하는 것보다는 훨씬 성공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올해 팔월에는요, KAIST 과학영재교육연구원과 함께 학생들 천삼백이십 명에게 학습습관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고요. 그 챌린지도 잘 끝나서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들을 잘 정리해서 내년에 책으로 내려고 교수님들과 협의 중에 있습니다. 이 챌린지 자체도 작은 승리를 쌓게 되니까 조금씩 커지고 있는데요. 확실한 성과를 바탕으로 프로그램의 개수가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심지어 수학 말고도요, 공부에 정말 필요한 것이 운동과 자세인데요. 그래서 국가대표 의무 트레이너인 임태성 원장님과 함께 학생들의 자세와 운동을 가르치는 우공키 프로그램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길번 출판사에서는요, 저희들의 성과를 인정해 주셔서 기적의 계산법이라는 책의 저작권을 허락해 주셨거든요. 이를 토대로 초등연산 챌린지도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습관과 학습이라는 두 주제를 엮어서 챌린지로 만드니까요, 성과도 내고 다양한 단체들과 협력을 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겨울방학 수학 챌린지를 위한 모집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프로그램 종류는 A급 수학, 수학의 정석, 최상위 수학, 우공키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과정에 신청을 하시고 사전 입학 테스트를 통과하시면 챌린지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챌린지 시작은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부터 할 예정이고요. 일월 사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에는요, 참여자들을 대상으로 습관의 중요성과 학습 방법, 그리고 챌린지의 참여 규칙에 대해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 라이브를 진행할 예정이오니 오셔서 많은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챌린지가요, 이 개월 혹은 삼 개월 뒤에 종료가 되면 그 완주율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장학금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저희들은 이 수학 챌린지가 온라인에서 학습 습관을 배우고 수학 실력을 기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챌린지를 참여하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장치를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대치동캐슬 학습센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습관 챌린지의 경험을 통해서 작은 승리를 쌓아 큰 성공을 만드는 경험을 꼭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겨울방학을 응원합니다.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